대적할 적입니다. 꽃 봉오리와 같은 부분을 나타낸 것으로 봅니다. 줄기입니다. ip사귀입니다. 뿌리입니다. 아랫부분에 무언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식물에서 열매가 열리는 밑동 부분을 그린 것이라고 보는데 열매를 상징한다고 봅니다. 막대기입니다. 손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자는 사람이 손에 어떤 도구를 들고 열매를 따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것이라고 봅니다. 이 문자가 나중에는 열매를 따는 것처럼 적을 제거한다는 의미로 의미가 바뀐 것이라 봅니다.